호호호!
전투를 만끽하세요.
오?
컴투사이스는
이것도 필요. 어? 광 떴다. 광물도 천복이네 진짜. 야, 체력 먹자 그냥. 자, 스택 열심히 쌓는 걸로. 뭐 검법삼이라요? 이런 씨발. 야, 신주 루시안이다. 저거 잘못 걸리면 도망을 못 감. 오, 에차. 에, 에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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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에, 오, 아, 오, 에, 아, 에, 어, 아, 잘했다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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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에, 어, 에, 어, 에, 어, 차, 에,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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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아, 아쉽다. 그러니까 킬까지 따서 맛있다. 쿨감 땡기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공속 평타를 친다라는 생각을 하면 안 돼. 스몰더는 예로부터. 진짜임. 아유, 차. 하나. 차. 차. 혹시, 차. 차. 진짜 근데 존나 열심히 때린 것 같은데 못 죽이네. 너무 맛없는데. 두 번만 걸릴까요? 킹코십스 놔두고. 따, 따. 야, 드락이다. 야, 드락 형님은 인정이지. 지금? 에차. 오, 야, 잘하는데? 에차. 벅.
벅! 벅! 오, 야. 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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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, 자, 자. 야, 이것도 스택이야, 다. 자, 자, 얘 흡혈하게도. 마지막! 아, 맛있다. 야, 106 스택. 이거 어떡함? 난 괴물이 되는 건가, 이제? 징총은 진짜 에바 같은데, 내가 봤을 때. 그냥 무대 갈래. 징총 갈 바에 무대 간다. 오, 자, 자. 야, 죽을 뻔. 풀 있나? 에. 오, 하나, 둘, 셋. 우와, 아, 씨발, 존나 세다. 야, 궁으로 흡혈 한번 하고 가려고 했는데. 아, 근데 알리라면 구할 수도 날? 알리는 가능해. 알리는 합니다. 응? 이 자식. 아, 대황알. 처형자. 아, 전멸탄 맛있긴 한데 이미 이거 있으니까 처형자로 가자. 야, 부전승이다. 야, 얘 개꿀이야. 진짜. 스택 주니까. 한 잔에. 질 확률이 더 높음, 솔직히. 야, 검법 3이라 뭐, 임 우르곳이랑 맞디를 하는데요? 씨발, 내가 잘못 봤냐, 방금? <laughs> 이거 뭐야? 잘 싸워야겠는데. <laughs> 저 죽대네. 여기선 치감이 무조건 있어야 돼, 내가 봤을 때. 문도네. 치감 라이브부터 갑시다. 치라. 치라. 아유, 싸붕아. 사이온 이렇게 보니까 약간 반갑네. 이렇게 보니까 반갑네. 내가 또 사이온 원챔이거든. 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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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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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으, 자. 자. 왜 안 죽어? 자. 오, 고고고고고고. 하나, 둘, 셋. 아유. 여기?
풀 있어? 너? 오, 아, 씨. 알리람 가능? 밀고? 하나, 둘. D를 먼저 쓸걸. 아, 근데 이건 무조건 이겼다. 질 수가 없음. 아, 196. 잠깐만, 225 되나? 215. 야, 이거 사실상 됐다, 나. 이걸 이기네. 야, 이거 이속하죠? 이속을 먹을래. 그냥, 나. 이속 먹는 게 최고야. 어, 뭐야, 이거. 이거 왜 터지지? 아, 공속 먹기 싫은데. 1등이 저거니까 방어력 해놓으면 언젠간 써먹지 않을까? 언젠간 써먹을 것 같은데, 느낌이.
결투 시작!
응? 어, 아, 반응을 못 해버림. 하나. 둘, 오, 씨, 셋, 넷, 하나, 둘, 아, 씨. 와, 존나 세다. 백수 왜 이렇게 세냐? 아, 내가 못나서 미안하다. 못난 스몰더라 미안해. 근데 225야, 이제. 아, 이거 공속, 그 공격력으로 바뀌는 거 나오면 좋겠다. 그럼 평타 안 치고 진짜 Q만 쓰면 돼. 오, 나이스. 불발 같은 소리 하네, 씨. 야, 기사회생 먹자, 이거. 터질 수도 있으니까.
전투 시작!
오, 야, 씨발, 뭐야. 어, 오, 아, 자, 이게 기사회생이거든. 진짜. 이 맛이거든요. 야, 크리 좀 잘 터진 것 같아. 야, 이러면 프리즘 하나 깔까? 아, 야, 그렇게 찾는 사신의 대가가, 씨. 질책. 질책이 낫겠다. 질책이 낫겠다. 사신보다 질책이 나아.
링이 줄어듭니다.
아, 좁아지고 하면 우리가 좀 손해인데. 으차. 으차. 아. 으차, 가버렸! 와, 스택이다. 으차. 으차. 쇼쇼쇼쇼쇼쇼. 펑. 스택. 쇼쇼쇼쇼쇼숑. 스택. 스택. 아, 스택 맛있다. 맛깔나다. CP 하고 싶긴 한데 500 합시다. 이게 고점이 더 높아. 이거 Q 한 방마다 데미지가 667, 크리 터지니까 거의 한 1000이라고 생각해도 되겠는데?
벙. 어? 아! 슬프다. 아쉽다. 야, 이거 사거리 증가. 치왕 놔두고. 이 스킬 가서. 오케이. 이걸로 하자. 이걸로 하고 이렇게 하면 크리 100 된다. 이러면 크리 100이네. 아, 1등 할 수 있을까? 내 피지컬을 못 믿겠어.
교전 시작!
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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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젠 다르다. 이젠 달라. 수천으로 마무리 지을까? D를 먼저 쓰고 E를 눌러야 되는데 자꾸 E를 먼저 쓰고 D를 누르다 보니까 이게 내가 실수를 한다. 이게 늙어가지고 내가 유연하지가 않아. 씨발.
시작하세요.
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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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아요. 체력으로. 공격력 스킬 가속. 야, 이길 수 있을까? 얘도 수천인데. 벙. 벙. 터져, 죽었다. 수천 뺐다. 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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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벙. 아, 이기긴 한데. 이기긴 한데, 한 번만, 진짜. 두 번만 이기면 되는데. 수천 안 빠져서 됐어. 공격력으로. 하나, 둘, 셋. 공주. 물건 좋다. 모피업 없네? 아, 근데 흡혈이 있어. 내가 지금. 이속으로 가겠습니다. 이속으로 땡겨야 돼. 이속 땡겨야 돼. 벙. 벙. 벙.
펑. 안 되는 거 알지? 펑. 펑. <laughs> 과연 1등을 할 수 있을까? 무작위 둘. 무력 불굴. 좋은데? 무작위 둘. 무력 무력. 물관. 물관. Q 데미지 1671. 아, 또 위쪽이야. 아. 호호호. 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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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게 용이거든. <laughs> 오로브레스 그냥, 어? 그 스몰더 하는 놈들 분당 테스트 한 거 보고 아, 왜 저러는 거지 도대체 그랬었는데 이제야 이유를 깨닫습니다. 그냥 존나 재밌네. 근데 랭크 게임에서는 그러지 말자. 스몰더 좋네. 야, 스몰더 이거 그냥.